안녕하세요. 에젤선교회 홍정희입니다. 올해 26주년이 되었네요. 여러분 모두 코로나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권수영 교수님을 초청해서 코로나 블루를 타파할 좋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5월 24일, 25일 많은 분들 참석하셔서 코로나로 힘든 분들 이겨내시고요. 또 주위에 있는 분들 도와주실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코로나 블루가 넘어서 코로나 블랙이란 단어까지 나오고 있는데 선교지에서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힘차게 사역하실 수 있도록 에젤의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성원합니다. 언제나 힘든 기도 제목들 또 기쁜 일들 함께 저희와 나눠 주시기를 원하고요. 이틀간 준비한 강의 많은 분들 오셔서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. 에젤에서 준비한 자그마한 선물들이 있어요. 이틀간 참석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귀한 선물들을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. 많이 참석해 주세요.